아,
오늘 저녁 내기는 제가 진 것 같아요.
이겼다.
예.
맛있는 거 먹어야지.
명훈이 형한테 제가 질 줄은 몰랐어요.
감사합니다.
아니에요? 인기투표 한번 해볼까요, 여기서? 여기서 나는 아니
왜 굳이 그런 걸 하려고 그래? 왜 굳이 그런 걸.
아니, 그러니까 명훈이 형 결혼한 거는 그냥 지금 그러니까 잠깐 배제해놓고 이거를 나는 뭐 물론 도토리 키재기라는 말이 있잖아요.
그 일을 왜 해, 또?
나는 여기서 박승일이 제일 좋다. 박수! 아까도 컸어. 본인 노래할 때 컸어요.
아, 컸지.
제일.
제일 컸어요.
명훈이 형은 있다. 그럼 나 먼저 여기 나 먼저.
아, 일단 광선이 굳이 하기 전에 말씀드리자면 광선이 빤스를 3일에 한 번씩 갈아입어요.
아!
사진인데 뭐.
아니, 어제 갈아입은 거야, 이거.
야, 그냥 내가 살게. 아유.
<laughs> 그 다음, 박광선이 나는 제일 마음에 든다.
예.
박수!
아이들에게 급격하게 나쁘지 않았습니다.
나쁘지 않았어요. 나쁘지 않았어요.
나쁘지 않았어요.
마지막, 나는 비록 한번 결혼은 했지만 <laughs> 김명훈을 제일 좋다.
아, 왜 자꾸 그런 걸 얘기를 하려 그래.
박수!
광선이가 박수하는 걸로.
나 응원 안 해. 나 응원 안 해. 아무튼, 너무 즐거워요. 근데 생각보다 우리 큰 누나들이 있어서 오늘 약간 좀 나이가 있으신 큰 누나들 있잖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
그쵸? 누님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27? 너무 많이 잡았나, 내가?
네.
우리 큰 누나들, 나이가 비밀이에요? 아, 우리 오랜만에 그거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 고생 때 됐던 거? 10대! 10대 손 들어보세요. 10대.
10살 미만, 10살 이하.
10살 미만.
와.
오, 오늘은 10대들이 많아요. 여기 많아요.
우와!
다음 이제 20대 손 들어볼게요. 20대. 아, 20대.
20대. 아, 선생님이세요?
20대 분들이 많이, 의외로 많이 없어요.
선생님, 아, 20대구나.
20대 분 많아요. 그 다음 30대. 와.
오!
하나 왔어, 30대로.
예, 키 크는 30.
인생은 30부터. 예, 라이트.